제가 여기 가자에 도착한 건 삼월 초인데요. 현재 제가 여기 들어온 것은 화상 프로젝트 때문에 들어왔습니다. 특히 어린아이들 끓는 차나 아니면 음식물이나 뜨거운 요리기구나 이런 곳에 그 화상을 입는 환자가 굉장히 많고요. 일렉트릭 번이라 해서 전기 화상을 입는 아기들도 많고 물론 어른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화상 프로젝트에 투여돼서 지난 한 달간은 삼월 한 달간은 화상 환자들을 많이 봤습니다. 삼월에 제가 본 환자 중에서 총상 환자는 한 명밖에 없었는데요. 최근에는 하루에 한두 명, 어떤 날은 네다섯 명을 하루 종일 총상 환자만 보는 적도 있습니다. 금요일 날마다 시위 혹은 저항 이런 것 때문에 총상 환자가 많아져서 아닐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.